안녕하세요, 라이더입니다. 오늘은 현존 모든 직업을 통틀어서 가장 빠른 이동 속도를 바탕으로 아이템 파밍에 최적화되어 있는 데드아이 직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적은 금액으로 시작하는 황제 육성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따로 투자한 것 없이 오로지 무기 구매에만 오액짤 정도만 투자를 했는데요. 액트를 미는 동안엔 거의 대부분의 상황에서 그냥 버튼 하나만 대충 딸깍딸깍 눌러도 몬스터들이 다 터져나가고요. 데드아이 직업 특성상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아주 수월하게 길찾기나 퀘스트 등 액트 진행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참고로 오늘 빌드는 팔스테로님의 빌드를 참고한 지베이터스님의 영상을 참고해서 초반 leveling에 알맞게 조금 다듬어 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 바로 세팅법 알아보러 가시죠. 자, 제일 먼저 이 황제 육성을 위해서 아이템을 미리 구매를 조금 해놔야겠죠. 우선 필수적으로 구매하는 아이템은 바로 무기입니다. 괜찮은 무기만 미리 구비해 놓으시면 사실상 준비 끝이에요. 그런데 원래 레인저, 데드아이의 주 무기는 활이지만 저는 석궁을 사용해서 leveling을 했습니다. 이 석궁 스킬이 활 스킬들보다 훨씬 더 사용하기도 편하고 좀 더 직관적이라서 이 석궁이 leveling에서는 활보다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 석궁은 레벨 구간별로 하나씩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요구 레벨 십 렙째, 요구 레벨 이십육 렙째, 요구 레벨 삼십팔 렙째 이렇게 총 세 가지를 미리 구비를 했는데요. 각각 일 액잘, 일 액잘, 삼 액잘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하실 때는 다른 옵션은 아예 보실 필요가 없고 오로지 물리 피해 수치가 높은 걸로 구매를 하시고 어차피 잠시 거쳐가는 아이템인 만큼 아주 좋은 무기 굳이 필요 없고 비싼 돈 안 쓰셔도 됩니다. 거래소에서 석궁을 선택하고 요구 레벨을 지정하고 원하는 금액 범위를 설정하고 이 중에서 그냥 물리 피해 제일 높은 걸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괜찮은 무기를 구비하셨다면 준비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완료입니다. 자, 여기서 추가로 추천드리는 권장 아이템들을 몇 가지 살펴보면 방랑벽 사멘 샌들과 여우 그림자 누비조끼, 이 두 가지는 요구 레벨도 굉장히 낮은 편이고 무엇보다 이동 속도를 제공하기 때문에 빠른 진행에 아주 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목걸이에서 허약의 론델 목걸이를 사용했는데요. 공격속도, 치명타 확률, 피해 증가 등 극딜용 아이템입니다. 요구 레벨도 십사 레벨로 굉장히 낮은 편인데 성능도 괜찮아서 저는 액트를 다 끝까지 밀 때까지 계속 사용을 했습니다. 비록 모든 원소 저항이 많이 빠지지만 어차피 내가 죽기 전에 몬스터를 먼저 죽이면 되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안 맞으면 그만이에요. 실제로도 뭐 별로 죽을 일이 없습니다. 워낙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그리고 그 외 필수 구매품은 아니고 있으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아이템들로는 죽음의 재촉 에메랄드 반지입니다. 적을 처치했을 때 사 초간 맹공을 획득하는데 이 맹공 같은 경우는 이동속도 십 퍼센트와 공격속도 이십 퍼센트를 제공해주기 때문에 조금 더 쾌적한 플레이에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가격이 십에서 이십 액잘 정도로 조금 나가는 편이기 때문에 구매할지 말지는 각자 주머니 사정에 맡기겠습니다.
그리고 장갑에서 푸른 불길 팔 보호구와 폴시르켈른 사파이어 반지입니다. 이 둘 중에 하나만 있는 건 의미 없고요. 이 두 가지를 한 세트로 둘 다 가지고 있다면 얼음의 전령 버프와 조합해서 좀 더 시원한 광역딜을 맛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갑은 일 액짜리면 충분히 구하실 수가 있을 텐데 또 이게 반지가 또 이십 액짤 이상으로 다소 비싼 편이기 때문에 이것도 구매할지 말지는 각자 주머니 사정에 맡기겠습니다. 하지만 없어도 뭐 사실 사냥 속도에 큰 차이는 없으니까 너무 신경 쓰진 마시고요. 그리고 그 외에 투구나 뭐 허리띠 등의 아이템들은 그냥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레벨 제한이 일인 고유 아이템들 이걸 이제 쭉 육십 레벨 넘어서까지 계속 사용을 했습니다. 다음은 스킬 세팅입니다. 우선 이십이 레벨 전까지는 소위 사격 스킬과 각종 유탄들을 활용해서 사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이 레벨 전까지는 그냥 직업에 대한 이해도와 그리고 컨트롤을 어느 정도 익힌다고 생각하시고 이것저것 마음대로 한번 사용해 보시면서 조금 느긋하게 진행을 하시고, 이때는 사냥 속도가 조금은 답답할 수는 있지만 어차피 무기를 괜찮은 걸 준비하셨다면 사실 크게 어렵지 않게 이십이 레벨까지 진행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대망의 이십이 레벨을 찍게 되면 드디어 이 폭발성 사격 이 스킬을 배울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때부터는 쭉 거의 원버튼 수준으로 굉장히 쉽게 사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변 적들에게 엄청난 광역딜을 뽑아내기 때문에 그냥 이 스킬 하나만 딸깍딸깍 하셔도 웬만한 몬스터들은 다 쓸어 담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 추천드리는 보조잼으로는 무도의 속도, 중량, 난사, 마지막으로 효과 집중, 요렇게 네 가지입니다. 자, 이 스킬 하나만 쓰셔도 뭐 사실 액트 끝까지 미는 데는 뭐 큰 문제는 없지만 그래도 액트 진행 중에 보스전 한정으로 단일 몬스터 상대로 조금 딜이 부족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만 바로 이 감전 파열 탄환 이 스킬을 활용해서 어느 정도 해결을 할 수가 있는데요. 다만 이 스킬 같은 경우는 번개 상태 이상, 즉 감전이나 전기 처형 상태의 적에게만 높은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전도성 징표와 폭풍 소환사 화살 이 두 가지를 사용해 주었습니다. 자, 본인의 두 번째 무기에 아무 활이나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폭풍 소환사 화살 이 스킬에 이제 함께 사용하는 무기 세트를 이번에만 체크를 해주시면은 자연스럽게 이 스킬을 쓸 때는 활로 무기 스위칭을 하고 이 스킬을 사용해줍니다. 자, 몬스터가 감전 상태에 걸린 걸 확인하고 감전 파열 탄환 스킬을 사용해주시면 순간적인 폭딜을 넣을 수가 있는데요. 혹은 저처럼 이렇게 냉기 convert 세팅을 하시는 게 아니라면 세 마리용 투구를 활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본인의 화염 피해가 이제 감전 상태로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그 외 버프 스킬로는 어차피 leveling 구간, 액트를 미는 구간에서는 어차피 정신력 수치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뭐 많은 걸 넣을 수는 없고요. 자, 재의 전령 이거 한 가지를 사용하시거나 혹은 저처럼 이제 푸른 불길과 폴시르켈른 이걸 활용한 냉기 convert 세팅을 하신다면 얼음 전령을 추천드립니다. 여기 들어가는 보조잼은 뭐 사실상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뭘 사용해도 몬스터들이 어차피 다 금방금방 다 터지고 잘 잡힐 거예요.
자, 다음은 패시브 스킬인데요. 우선 액트를 밀고 초반 leveling에 특화되게 세팅을 조금 해보았습니다. 뭐 사실 장비빨 덕분에 몬스터들이 굉장히 쉽게 나가 떨어지기 때문에 딜보다는 최대한 기동성이나 util성에 초점을 맞춰서 세팅하니까 좋더라고요. 추후에 이 정상적인 매핑용 빌드로 갈아탈 때 많은 부분 변경될 여지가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전직 스킬 같은 경우는 우선 순풍을 제일 먼저 찍어주시고요. 그 이후에 이 차 전직, 삼 차 전직 퀘스트를 끝낸 이후에는 알아서 각자 취향껏 선택을 해주시고, 자, 일반 패시브 스킬 같은 경우는 먼저 이동 속도와 관련된 포인트들 좀 최대한 좀 많이 투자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셔서, 자, 먼저 이제 아래쪽으로 먼저 내려오셔서 이제 쇠뇌의 재장전 속도, 자, 여기 이제 포인트, 포인트를 투자를 좀 해줬고요. 아래쪽에도 좀 쇠뇌의 재장전 속도 이렇게 포인트들이 있죠. 그리고 뭐 공격 피해 증가들 이런 것들 좀 몇 개 찍어주고, 그리고 광역 데미지, 광역 데미지를 좀 더 이제 높여주기 위해서 이제 공격 범위 이쪽 포인트에 투자를 하고, 그 이후에는 뭐 본인의 능력치 증가라든가 또 공격 피해, 그리고 생존을 위한 뭐 회피 같은 것들, 자, 이런 거에 제가 좀 투-, 투자를 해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최대한 값싸게 진행한 데드아이의 초반 황제 육성 세팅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빌드를 깎아서 제대로 된 세팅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라이더였습니다. 보이죠? 화염저항, 번개저항, 냉기저항 저렇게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카오스저항 영이고, 그래서 유리대포 완전 물몸입니다. 물몸. 그래서 죽이기 전에 죽인다는 마인드로 어, 빨리 녹여야 돼요. 네, 녹이지 않으면 내가 녹습니다.